오늘 지각해서 바쁘게 오픈 준비를 하고 있는 20대 알바생 영민씨. 오픈 준비로 분주하게 일하고 있는 모습이다.
영민아, 너 왜 오늘 늦었어?
아, 오늘 잘 늦게 일어나가지고.
어? 왜 늦게 일어나? 오늘 5시 출근인데 왜 늦었어? 어?
왜 늦었냐는 질문에 말없이 웃는 영민씨.
왜 늦었어? 앞으로 늦을 거야?
아, 절대 안 늦죠.
어?
절대 안 늦죠.
말로만 그렇게 하고 어제는?
아, 진짜 늦은 적이 없어요.
진짜? 아, 내 실장님한테 물어본다?
저 오늘 처음. 진짜 처음이죠.
어제 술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, 진짜 처음 늦은 게 처음.
처음 늦은 거야? 왜 하필 왜? 내가 오는 날 왜 늦어?
아, 알람을 잘못 맞췄어요.
알람을 잘못 맞춰가지고. 아.
지각해서 살짝 혼을 나고 다시 오픈 준비를 하는 영민씨.
야, 근데 나 정말 궁금한 거 있는데, 영민아. 진짜 네가 대학교 수석 입학했어?
그렇죠.
어?
그렇죠, 그렇죠.
진짜?
음대 소속이에요.
아, 진짜? 뭘 전공했는데, 음대에서?
제가 뮤지컬 과예요.
아, 뮤지컬과에서 수석을 한 거야?
네.
근데 왜 지금 수석했는데 뮤지컬로 안 가고 외식업에서 홀서빙을 하고 있는 거야?
뮤지컬보다 이게 훨씬 더 편하기도 하고
어.
벌이도 좋고.
벌이가 좋아서? 아, 뮤지컬이 약간 페이나 이런 것들이 좀 안 나와서 그러는 거구나.
그죠? 하려면은 오래 오래 가야 되잖아요.
야, 근데 나는 진짜 궁금한 게, 그러면 지금 너의 꿈은 뭐야? 뮤지컬 배우가 아니야?
네, 지금은 이렇게 자영업 하는 게 꿈이에요.
자영업 하는 게? 왜 갑자기? 우리 매장 오더니 왜 갑자기 바뀐 거야?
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벌이도 잘 되고, 벌이도 잘 되고, 네, 벌이도 잘 되고, 이 뮤지컬 하면은 연명생활 되게 길잖아요.
어? 벌이가 잘 되고, 어, 어,
그러다 보니까 그냥 뭐 이렇게 사람들 만나면서 장사하는 게 재밌더라고요.
장사하는 게 성향이 맞아서. 그 한남동 집 하고 싶은 이유가 그러면 내가 하는 것 같아 너무 만만해서 아무것도 하는 거 없이 그냥 장사 잘 되는 것 같아서 만만해서 그러는 거 아니야?
솔직히 편하잖아요.
야, 너가 모르는 여러 가지가 있어. 편하지 않아. 그래도 이걸 하고 싶다는 거야? 야, 이거 차리려면 그래도 돈 많이 들어.
다른 거보다는 적게 들잖아요.
뭐 버는데 별로 없다고 생각하는 거야?
아 근데 다른 건 너무 많이 들기도 하고, 예, 솔직히 초기 자본 적은 금액으로 이렇게까지 장사 잘 되게 하는 게 쉽지 않으니까.
어. 그럼 너는 이게 돈도 안 들어가는 것 같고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장사는 잘 되니까 만만해서 하고 싶다는 거잖아.
솔직히 그렇죠.
알았다, 알았다. 아씨. 일해, 일단. 어, 일해.
알겠습니다.
어.